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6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성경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우주 만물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창조하신 것으로 모두 아름다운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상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그런데 그 중에서도 사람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전도서 본문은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받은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사람의 특별함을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별도 지으시고 온갖 동물들을 다 지으셨는데 그중 어느 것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오로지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죄를 지음으로 그 하나님의 형상을 오염시키고 말았습니다. 이를 로마서 1장 20절부터 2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게으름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범죄한 인간에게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멸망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과 14절부터 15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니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는 거듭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에 덕지덕지 달라붙어 있는 오염물들이 떨어져 나가고 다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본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곧 타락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전하였던 그 모습 그대로의 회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나눕니다. 다 함께 새로운 피조물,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이 후창하는 식으로 두 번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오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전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전 것들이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 어떠한 변화를 의미하는지 알게 되고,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 어떠한 변화를 의미합니까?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주와 함께 있는 것을 두려워하던 존재로부터 주와 함께 있기를 사모하는 담대한 존재로의 변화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6절부터 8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인간 피조물은 본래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에게 그것들을 이끌어 오셨을 때 그 생물들을 부름으로써 하나님의 방문을 맞이하였습니다. 창세기 2장 19절입니다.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그 첫사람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에게 이끌어 오셨을 때에도 아담은 아름다운 노래를 부름으로써 하나님의 방문을 기쁨으로 환영하고 화답하였습니다. 22절부터 23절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최초의 아담, 최초의 피조물 인간은 하나님께서 그를 방문하실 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즐겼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노래도 하고 시를 만들어 읊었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인간 피조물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난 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 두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죄를 범한 인간 피조물이 그를 찾아오신 하나님께 보였던 반응입니다. 창세기 3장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죄를 지은 결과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전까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면 숨이 턱하고 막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밀한 것들을 다 보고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끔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자신이 원하는 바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참 담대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내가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 새로운 피조물들은 이처럼 담대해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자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의도하고 있는 바는 우리 몸이 죽어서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기를 사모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몸으로 있어서 하나님과 떨어져 있으니 그렇지 않고 우리 몸이 죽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곧 지금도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께서는 24시간 예수님과 동행하자는 예수동행일기로 한국 교회에 큰 영향을 끼치셨습니다. 그런데 유기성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 예수동행일기를 쓰기 시작한 사람들이 처음에 보이는 반응들이라는 것이 대부분은 아, 참 목사님 이거 정말 힘듭니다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와, 예수동행일기를 적으니까 정말 좋아요. 예수님과 동행하니까 정말 기뻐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만나보질 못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예수님과 동행하기 시작하니까 너무 힘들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여전히 우리 안에 죄의 잔재가 남아있어서 예수님을 우리 삶의 동행자로 모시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할 일은 그러한 하나님으로부터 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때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정말 우리의 삶에 가장 큰 만족을 주고 기쁨이 되는 삶이라는 간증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 그 사람은 바울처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몸으로 떨어져 있어서 영적인 의미에서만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아쉬운 것입니다. 안에 상상으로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와 실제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는 그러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둘째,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겪게 되는 변화는 무엇인가? 둘째 함께 읽겠습니다. 부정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던 존재로부터 긍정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로의 변화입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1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아멘. 앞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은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담대한 존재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타락한 피조물의 대표적인 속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부정적인 의미로서의 두려움과 긍정적인 의미로서의 두려움을 나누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에는 우리의 죄로 인한 두려움, 이 부정적인 의미로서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어서 갖게 되는 두려움입니다. 도둑은 죄를 지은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도둑은 경찰청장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도둑은 자신을 잡기 위해서 경찰청장이 출동했다고 하면 두려워서 도망을 칩니다. 경찰청장 떴다 그러면 두려워서 도망합니다. 숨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말씀하는 두려움은 그러한 도둑의 두려움, 죄를 지은 자의 두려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된 존재로 인한 두려움이 아니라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존재이신 주님으로 인해 갖게 되는 두려움입니다. 사실 경찰청장은 도둑만 경찰청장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홍길동 순경도 경찰청장을 몹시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홍길동 순경은 경찰청장이 온다고 해서 도망을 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그는 경찰청장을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홍길동 순경은 경찰청장을 두려워하긴 두려워하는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그가 몹시 두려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가 찾아온다고 하면 예를 갖추어서 그를 대하는 것입니다. 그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바로 그 두려움을 경외함이라고 표현합니다. 바로 이 차이를 나타내는 이 뉘앙스가 현대인의 성경 번역에서 가장 잘 드러나 있습니다. 본문은 친절하게 현대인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본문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기 때문에 사람들을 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알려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이 뉘앙스가 느껴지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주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착각하고 있습니다. 숨는 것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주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주님을 두려워한다고 하니까 새로운 피조물도 타락한 피조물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두려워서 도망치고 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두려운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에 대하여 예를 갖추어 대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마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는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그곳에서 임금은 종들로부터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청해보았지만 아무도 오지 않는다는 답변을 듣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임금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냥 이제 길거리에 있는 아무 사람이나 다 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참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그렇게 임금의 초청을 받아온 사람 중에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온 사람이 있었고, 그는 예복을 입지 않으므로 예복을 입지 않고 혼인잔치에 참석함으로 임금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9절부터 13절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겠습니다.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대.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와 선한 자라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상 손님들이 가득하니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임금이 사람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아니, 잔치에 와달라고 할 땐 언제고 예복 좀 입지 않았다고 내쫓는 것이 무슨 경우입니까? 그러나 이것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비유입니다. 유대 문화에 익숙하지 않는 우리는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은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대 문화에서 아주 무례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격식 있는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할 때 그 예식에 참여할 때 입을 예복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이 비유에서 생략되어 있지만 예수님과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모두 다 당연히 임금이라면 그 예복을 보냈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이 비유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사정상 예복을 못 챙겨 입고 온 사람들이 있을까봐 식장 앞에는 예비용 예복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복은 반드시 입고 혼인잔치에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냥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현대적인 상황에 맞추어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결혼을 앞두고 우리 예비 배우자의 어머님, 그러니까 예비 시어머님, 예비 장모님께 예식 때 입을 한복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예비 시어머님, 예비 장모님께서 그 한복을 안 입고 오셨습니다. 그 한복 말고 다른 좋은 한복 있다고 그거 입고 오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예비 시어머님, 예비 장모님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하고 그냥 결혼식장에 들어가시겠습니까? 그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해명을 받을 일이고 도대체 왜 그러신 것인지 물어보았는데도 그냥 그러고 싶어서 그랬는데 라는 식으로 묵묵부답이라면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니라 상당히 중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나를 포함해서 우리 집안을 우습게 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어떻게 착각합니까? 하나님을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늘나라 잔치에 초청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 없이 그 잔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면서 나아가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원하시기에 우리와 예가 있는 관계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관계가 격이 있는 관계이기를 원하십니다. 연예계의 대표적인 절친들 중에 몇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절친 중에 배우 이정재 씨와 정우성 씨가 굉장히 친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들이 처음 작품을 이제 함께하면서 친해진 게 20대 초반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그분들 나이가 50이 넘었습니다. 거의 30년이 넘었는데 그러니까 서로 꽤 오랫동안 알고 지낸 것을 넘어서 상당히 가깝게 지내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본 어떤 인터뷰 영상에서 그들이 지금도 서로 존댓말을 하며 지낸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20대 초반에 만났고 그때부터 친해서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는데 서로 존댓말을 하며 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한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어쩌면 우리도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그때 우리가 처음 관계를 그렇게 시작하고 계속해서 서로 존댓말을 하면서 지내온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서로 이렇게 절친으로 지낼 수 있도록 했던 걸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오래가는 관계는 어떠한 관계입니까? 물론 가족이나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한 관계들 중에는 허물 없이 친한 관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관계들은 서로 예가 무너지기 시작할 때 그 관계가 깨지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사실 가족들 간의 관계나 어린 시절부터 친했던 친구라고 하더라도 예가 무너지기 시작할 때 대부분의 관계는 어그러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왜 경외감을 갖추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오래 가고 싶으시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예를 갖추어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두려움 없이 나아가지만 그분을 향한 경외를 표하며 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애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우리가 이전 것들이 다 지나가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을 때 얻게 되는 변화는 무엇인가? 셋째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을 육신을 따라 알던 존재로부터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 존재로의 변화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아멘. 그렇다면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앞선 14절부터 15절에 나옵니다. 본문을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멸망할 육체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또한 멸망할 육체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 이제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우리는 어떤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사람으로 규정합니다. 어떤 사람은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에서, 어떤 사람은 피라미드의 맨 밑바닥에서 평생 노예로 살아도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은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에서 그 노예들의 피와 땀을 착취하며 호의호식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만 신의 형상이라고 여겨지던 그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피라미드의 맨 밑바닥에서 신의 형상은커녕 인간적인 대우도 받지 못하고 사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천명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의 형상으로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형상은 특별한 사람들을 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부터 15절 말씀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판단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작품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주와 함께 있기를 사모하는 담대한 존재이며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존재이고 또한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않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